권미의 쓰리고!
네, 오늘도 one go, two go, three go, 권미의 쓰리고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와, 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도요.
네.
아니, 오랜만에 보니까 살도 많이 빠졌고, 오늘 또
네.
어.
검은 뿔테 안경을 끼고 나왔는데, 야, 무슨 교수님 같으세요.
이제는 살짝 노안이 와가지고 <laughs> 안경을, 네, 좀 잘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확실히 끼니까.
나도 그 나이 때부터 놓아놓더라.
아, 그래요? 어머, 그런 거예요?
네. 네. 은혜 씨는 이제 한 1, 2년 남았어.
<laughs> 아니, 저 벌써 침침해요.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요즘 왜 렌즈 안 끼냐고 다 하는데
예.
네.
무서워서 못 끼겠는
아, 원래
아,
거예요.
렌즈를 꼈군요.
아니요, 한 번도 낀 적이 없어요.
아, 안 꼈는데.
아,
예.
그래서 이제 한번 껴보려고 하는데
네.
네.
여자들 안경 끼면 좀 그렇잖아요. 메이크업하고.
네.
음,
그래서 렌즈를 끼라고 하는데 무서워서 그거를 못 넣겠는 거예요.
네. 아.
음.
두 분은 껴보셨어요? 렌즈?
처음이 어렵죠. 예, 끼기 시작하면 그것도 괜찮아요. 네.
습관이 되면
네.
네, 네, 네.
아, 반은혜
도전해봐야 되겠어요.
네.
씨도 지금 수술했잖아요.
저는 라식 수술을 했죠.
그렇죠. 예.
네네.
그 하기
오,
하기 전에는 렌즈를, 예, 한 3, 4년
전에는 렌즈를, 아, 어,
네.
착용을 해봤는데 괜찮았어요.
네.
그렇지만 안 끼는 게 제일 좋죠.
아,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는 때가 된 것 같아서,
네.
예.
이제 해야 될 시기가 왔어요.
네.
음.
그래서 오늘 키워드도 약간 비슷한 맥락으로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가볼까요?
네.
오늘의 키워드?
빠밤!
네, 나이!
아,
<laughs>
<laughs> 아, 내 나이.
네.
아, 내 나이.
네.
야, 나이에 관련된 노래들이 많아요.
네.
뭐, 네.
네, 정통 트로트는 또 엄청 많죠.
네.
나이,
네.
네.
친구, 뭐 부모님, 뭐 사랑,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주제가 많이 있는데
어, 네.
네.
오늘은 이제 새해도 밝았고 우리가 한 해 한 해 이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그 피지컬이 느끼는 그 나이는 또 못 속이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마음은 이팔 청춘인데 이 몸은 이게 한 해 한 해 틀리다는 게 느껴지니까
그렇죠. 약 알수가 늘어나요.
약 알수가 <laughs> 늘어나요.
영양제 알수가 늘어나. 내가 정말 40대 초반까지는 안 먹었거든요.
네.
네.
40 중반이 딱 들어서면서 영양제가 한 알에서 두 알씩 하고 지금은 한 네 알, 다섯 알 먹는다.
아, 뭐 그 정도는 보통이죠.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식탁에 쫙 있잖아요, 왜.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지만 몸은 이렇게 한 해 한 해 틀리지만 항상 이 뭔가 노래를 들으면서 또 젊어지고 힐링되고 하는
네. 네. 네.
음,
의미에서 오늘은 성인가요 이제 중에 트로트 곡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이 나이에 관련된.
네.
네.
네, 그래서 2000년대 곡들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추리고 추려봤어요.
네.
네, 먼저 소개해드릴 노래가 바로 김성환 씨의 묻지 마세요라는 노래거든요.
네. 아, 여기 가사 중에 묻지 마세요.
네.
내 나이를 뭐, 물어보지 마세요.
그렇죠.
내 나이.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아, 그거네요.
어.
네, 그 부분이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이 노래가 2014년도에 나온 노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김성환 씨 하면 50년간 배우 생활을 했고, 네, 그리고 10장이 넘는 음반을 발표했다고
맞아, 맞아.
음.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35년간 라디오 MC를 또 했어요,
야.
아.
네.
이분이. 그리고 이제 지금 나이가 칠순인데도 한 50대
어. 네. 네.
<gasps> 그렇네요.
중후반밖에 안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물어봤대요.
네.
비결이 뭔지.
예.
그러니까 술, 담배 전혀 안 하고 운동과
아.
오.
식사 조절을 항상 하는데 매일 걷고 매일 소식 작게 먹는 게 본인의 이제 건강 비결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야. 네. 어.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진짜 다 못하시는 게 없는 분인데 이분이 2014년도에 나온 노래입니다.
네. 네. 네.
묻지 마세요. 한번 신나게 한번 불러볼까요?
자, 가볼까요?
네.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헤이!
<laughs> 그러고 보면 이 노래는 나오자마자 인기가 있었고 많은 분들 입으로
야, 네. 네.
음.
불려졌던 노래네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노래를 또 이제 템포를 빠르게 해가지고 저도 행사장에서 많이 불렀거든요.
네.
이 노래.
네.
예.
그래서 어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예.
공감대를 형성한다고 하죠.
네.
그러니까 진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근데도 요놈의 숫자는 평생 따라다니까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물어보지 마세요. 아예.
네.
제 나이는 30대 초반에 멈춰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실 이제 어른들의 공감을 받으면서 히트가 된 것처럼 이 당시쯤에 나왔던 노래 중에 나이에 관련된 노래, 내 나이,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네. 음.
그 왜 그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 오승근 씨 노래.
내 나이가
아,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그렇지.
어때서. 네, 이 노래는 워낙에 메가 히트를
그거 있잖아요.
네.
예.
쳐서 제가 이제 요거는 상당히 뺐는데, 예, 좀 안 불렀던
예. 네.
어,
것들을 제가 오늘 준비를 했었어요.
네.
근데 진짜 내 나이가 어때서 이 노래는 정말 전국적으로 열풍이었죠.
네. 아, 그렇죠.
네.
음, 네.
유치원에서조차도 학예회 발표할 때
맞아요.
네.
이 노래를 6살짜리가 나와가지고
그렇죠.
음, 그렇죠.
내 나이가 어때서를 막 불렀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곡을 또 소개해 보자면요.
네.
김용임 씨의 오늘이 젊은 날이라는 노래인데요.
음,
맞아요.
이 노래는 2017년도 발표된 노래인데 사실 나이야 가라라는 제목으로 2016년도에 발표가 됐지만 다시 제목을 바꾸고 약간의 편곡을 바꾸면서 2017년도에 다시 나온 노래거든요.
네. 어, 네. 네. 네.
오,
네.
그러니까 나이아가라면은 어디 지명 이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 폭포.
네.
폭포.
어,
예.
네. 그리고 그래서 바꾸신 것 같아요.
네.
오늘이 젊은 날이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유, 좋아요.
음.
예.
네. 정통 트로트 계보를 잇는 최고의 디바죠.
네.
김용임 씨가 불렀어요.
네.
오늘은 권미 버전으로 오늘이 젊은 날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얼쑤!
좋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헤이!
네, 오늘이 젊은 날 김용임의 노래를 인생의 권미 씨가 불러주셨습니다.
아, 네. 아,
아,
나이야
나이가 가라.
네.
가라보다 오늘이 젊은 날 하니까 되게 희망적이잖아요.
아,
아,
네,
그렇죠.
그렇네요.
네.
예.
진짜. 그래서 바꾸셨나 봐요, 제목을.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바꾸셨나 봐요, 제목을.
<laughs> 네.
네.
<laughs>
아, 오랜만에 불러봐요. 이 노래가 또 역주행곡이거든요.
네.
아.
어,
네. 근데 2017년도에 발표됐는데, 최근에 모 MBC니까, MBC 그 트로트의 민족에서
네. 네. 네.
음.
어떤 고등학생 여고생이 이 노래를
네.
어, 네.
불러가지고 완전 이슈가 된 거예요.
아,
그러면서 재조명 받기 시작해서, 김용임 씨보다 이 친구를 더 <laughs> 나이야 가라 하면 이 친구 딱 떠오르면서, 예, 이름은 생각이 안 나지만
네. 오, 네. 오, 네네.
네.
저도 봤는데 너무 이쁘고 잘
음.
음, 네.
부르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요즘 고등학생 또 그다음에 뭐 9, 9살 뭐, 예, 트로트 신동들이
네. 초등학생까지. 예. 음.
네,
얼마나 많이 나온지
네.
정말 많더라고요.
몰라요. 예.
네, 제가 어렸을 때면은 저도 그랬을 텐데, 네, 좀 나이가 많이 먹었네요.
네.
<laughs>
왜 그러세요?
그 이제 <laughs>
나이 먹어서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요.
네, 그죠?
아니, 홍현철 씨는 나이가 드니까 더 좋은 것들 어떤 게 있으세요?
네. 예. 아, 저요?
네네.
어, 나는 없는 것 같아.
없나 봐. 아, 그래요?
예.
오, 정말요?
나는 왜냐면, 이렇게 뭐 어른으로서 이제 대접을 받고 싶고, 형님으로서 대접받고 싶고, 이런 거보다는 항상 동생이고 싶고,
예. 아. 예. 예.
아.
왜냐면 형이 되고 어른이 되면 밥값을 내가 내야
음.
아.
아, 고런
맞아. 이런
되잖아.
거.
말 있잖아요. 나이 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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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은 줄이고 지갑은 열어라. 막 이런
예.
어.
말이 있기 때문에.
네.
웃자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진심으로 받아들이니까 이거 참 나 이거
오늘 끝나고
<laughs>
곤란해지네, 이거.
우리 홍 반장님 <laughs>
예. 예.
그리고 차 한 잔 사주세요.
모시고
예.
이보세요. 지금 그 5인 이상 집합 금지가 돼 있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아.
<laughs>
이제 좀 완화됐지 않나요?
네. 예.
<laughs>
저기, 저 매니저하고 같이 이렇게 다 하면은 사람이 몇 명이야. 예.
아, 코로나 때문에
<laughs> 아, 네.
<laughs>
지갑이 많이 굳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죠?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이.
근데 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자, 네.
옛날보다 그래도 좀 잘 익어가고 있지 않나.
네.
아,
옛날에 너무 고집불통에다가 애가 그냥 좀 이렇게
음,
네.
좀 이렇게 고다가지고 굽힐 줄 모르고 왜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어, 그래요.
어린 날에 좀 이렇게 치기 어렸던 것들 생각하면 얼굴 붉어지는데 네, 이제는 좀 그런 건 없지 않나.
음, 맞아. 덜 싸우게 돼. 예.
그래도 좀 편해졌어요.
뭔가
네,
그렇죠.
여유로워져서 그런가 봐요.
네, 그런 것보다도 이제 내려놓을 줄 아는 거죠.
네.
네.
<laughs> 그런 걸 아는 게 어른이고 나이 먹는 게 아닐까.
아,
저는 그런 생각이
예.
그렇네요.
들어요.
이게 이제 유행어라고 볼 수도 있는데 한때 예.
예.
그러려니 하고
어,
어.
넘어가는 거지 뭐.
예전엔
어.
예.
그러려니가 안 됐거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뭐 이러는데.
<laughs> 네.
지금
아, 오늘 하나 배워가요.
예.
그럴 수도 있지 뭐.
네, 그럴 수도 있고, 그러려니.
예. 예.
그렇죠.
예.
아니 그냥 그러려니 이게 아니라 그러려니
아, 아,
고개를 흔들어야 돼.
하고.
한을 닮아야 돼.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예.
그리고 또 오늘 나이에 관련된 트로트 곡 마지막으로 제가 김충훈 씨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라는 노래인데요.
네. 네.
어.
네.
이 노래가 2019년도에 나온 노래입니다.
음.
이분도 몬 엔터테인먼트 진시몬 씨, 네, 거기 소속사에서
네. 예.
음.
열심히 활동 중이고요.
네.
그 김수현 씨 아버지로 유명하죠. 김충훈 씨가.
네.
아, 영화배우 김수현.
네네. 그렇죠.
예. 아, 저 닮은 남자.
예, 한류 스타.
<laughs> 자, 뭐
자,
<laughs>
넘어가고요. 네.
아니면 말고.
예, 예.
예, 이 김충훈 씨는 1980년대 세븐 돌핀스의 리드 보컬 출신으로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일단 누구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주 비주얼도 뛰어나십니다.
어. 예.
네.
네.
근데 이분이 이 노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를 부를 때 너무 섹시하시고 멋있으시더라고요.
네. 어, 예.
어.
네, 오늘은 마음을 담아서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븐 돌핀스면은 7마리, 저기, 돌고래네.
그렇죠, 돌고래.
예.
네네, 거기서 대장.
돌고래 7마리, 거기에 대장이었어.
<laughs> 그렇죠.
예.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네.
네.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떠나간 내 사랑이 그리워 고독을 달래주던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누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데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외로움에 지쳐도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네, 좋다.
감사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네.
김충훈 씨의 노래를, 네, 인생의 권미 씨가 불러줬는데,
네.
네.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불러줬던 것 같아요.
이제 생각나셨어요? 아.
네.
<laughs>
제가 1년 전에 <laughs> 제가 김충훈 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노래 들으니까 생각이 나네. 예. 근데, 예.
네.
네, 그때 직접 뵀거든요.
네.
네.
심장이 쿵쿵쿵쿵 거리더라고요.
음.
너무 멋있었어요.
김수현 아빠니까.
네, 맞아요.
네.
예.
<laughs>
<laughs>
<laughs> 예, 이 밖에도 나이 관련된 트로트 곡들은 상당히 많지만 앞으로도 또 계속 이 나이에 대한 주제로 노래들은 무수히 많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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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대중들은 그런 노래를 통해서 또 공감하고 위로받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도 위로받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의 키워드는 나의 나이, 내 나이를 가지고 노래 세 곡을 또 알아봤네요.
네.
자, 오늘 그보다 더 좋은 노래가 있잖아요.
<laughs> 네, 인생.
나이, 인생. 권미의 인생 이 노래 들으면서 또 인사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